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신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신명기의 핵심은 바로 신명, 즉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순종하냐가 관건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복을 얻고 잘 사는 비결은 하나님의 명령을 기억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핵심적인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며 받은 은혜를 잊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히 성취되는 구원 역사의 중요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먼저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유일한 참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라고 선언하시죠. 다른 신이 아닌, 가짜 신이 아닌 오직 유일한 한 분 신, 한 분 하나님은 여호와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우리 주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육에서 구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삶에서 실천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에 적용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신명기 육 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손에다 붙이고 손목에 붙이고 이마에다 붙이고 문지방에다 붙이고 마음이 가고 손이 닿고 발이 닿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고 가르칩니다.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언제 어디서든 그 말씀, 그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하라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결국 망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셨고 또 우리 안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십에서 십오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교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땅을 주셨습니다. 그 땅에 크고 아름다운 성읍, 또 좋은 집, 우물, 포도원과 올리브 밭을 거저 얻게 하시고 그 땅의 소산을 배불리 먹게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복을 누리는 한 가지 조건이 있다면 바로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섬기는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며 풍성한 복을 주실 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쉽게 교만해졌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우상 숭배에 빠졌으며 결국 심판을 받게 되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모든 시험을 이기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했습니다. 이제 우리 역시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온전한 예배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게 바로 복음의 능력인 거죠. 십육에서 십구 절 말씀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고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마사라는 곳에서 하나님을 시험하며 불신앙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고 말씀을 지키며 의를 행할 때 약속하신 복을 이루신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을 때 오늘 읽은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을 인용하시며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구원의 길을 이루셨죠. 우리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은 단순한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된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로서는 불가능하지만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명기 말씀들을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안에 계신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는 삶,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예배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런 참된 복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적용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고 있는가? 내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거나 사랑하는 것이 있는가? 함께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배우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겸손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